저는 당 혁신위원회 구성을 약속드린 바 있습니다. 그 첫 단계로 사선의 안철수 의원님을 당 혁신위원장으로 모시겠습니다. 안철수 의원님은 이공계 출신으로서 의사, 대학 교수, 아이티 기업 씨이오를 두루 경험하신 분으로 과감한 당, 당개혁의 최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당내외 다양한 인사들을 혁신위원으로 모시고 혁신 논의를 집중적으로 속도감 있게 진행하겠습니다. 국민들께서 공감할 수 있는 획기적이고 포괄적인 혁신안을 마련해서 새로운 당 지도부와 함께 강력하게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구호가 아닌 실천으로, 말이 아닌 행동으로 당의 변화를 보여드리겠습니다.